유선 C타입 이어폰과 꿀잠을 위한 허리 베개 4종 비교 영상입니다. 릴릭스, 허쉬, 업투유, 굿라이프 허리 베개를 자세히 살펴보세요. 꿀잠을 위한 최적의 선택을 찾아보세요. 5위입니다. 릴릭스 푹신한 허리 베개가 놀라운 50% 할인. 단돈 19,600원의 편안함을 경험하세요. 허리 건강을 위한 최고의 선택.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큰귀멍멍 360도 수면 쿠션 허리베개가 24% 할인된 29,800원에 39,500원 상당의 편안함을 지금 만나보세요. 허리 건강과 숙면을 돕는 다용도 요추 허리베개를 합리적인 가격으로 득템하세요. 3위입니다. 허리 건강을 위한 특별한 선택. 허쉬 베개 네이비 1개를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26% 할인된 가격에 편안한 휴식을 선물합니다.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2위입니다. 업투유 인체공학 메모리폼 허리 베개 편안함의 시작. 35% 할인된 가격으로 19,340원에 허리를 편안하게 받쳐주는 특별함을 경험하세요. 29,800원의 가치를 지금 바로 누려보세요. 1위입니다. 굿라이프 숙면 베개로 편안한 밤을 2% 할인된 14,600원의 허리 등받이 쿠션을 만나보세요. Good 컨디션을 위한 최고의 선택.